시련 깼어요.
와.
본캐로 못 깨고. <laughs>
빵이잖아. 어, 팀 도전 도전팀인가? 왜 아무도 도전 안 하지?
네, 밑에 도전이래요.
밑에 있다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아낄게요. 이거 타이밍이 꼬이는 것 같은데 그냥 첫 조에서 바로 한번 오락 킬게요. 너무 꼬여요. 각성기는 쓰, 아, 각성기를 그 약은 쓰지 마시고.
안 했다고?
근데 두 번째 시너지 때 ladder가 돌아온 그 폭주 참으면은 그래도 그냥 첫째 때 쓰는 게 낫나?
그럼 그렇게 할래요? 어떻게 할래요? 편한 대로. 버섯한테 맞추면 되니까.
원래 방법대로 하죠.
그냥 하던 대로 할게요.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네, 두 번째 오라.
두 번째, 두 번째 오라지 그럼.
큰 점 뛰었어요? 붙어서. 쉴드 드림. 버텨요. 그 각성기라서 걸어 나오면 됨.
난 맞으면서 딜한다.
아, 왜 이렇게 날아대?
<laughs>
분노 좀 채우자.
잠만요. 아씨 가려. 어. 음흠.
그런가.
템페 한 번만.
잠만요. 오케이. 차면 말해요. 아씨.
잡아줘요.
오케이.
이번에 킬게요. 킬게요 지금.
잡았어.
아, 진짜. 왜 이래?
아, 다뎀만 먹었어. 와. 아, 운빨게임. 아.
오라 쳤으니까 그냥
네, 그냥 그냥 해도 되긴 해요.
왜 이럴까? Ladder 십 초. 아, ladder란다. 피니쉬. 피니쉬란다.
<laughs> 러쉬.
러쉬.
<laughs>
잡아줘, 잡아줘.
잡혀요 지금. 맞아요.
잡았어.
아비.
붙을 준비. 오케이. 돌진 돌진.
야, 야, 야.
<laughs> 늦었다 쉴드. 아, 쿨이었는데. 아깝다.
나원.
잠깐만 저 칠, 아, 러쉬 몇 초.
십 초요.
머리, 머리 안 보여, 나?
구슬, 구슬, 구슬.
아직 아직. 이거 구슬 부시고 구슬 부시고.
내 위에 할게.
오른쪽 거 하나 잡을게요.
왼쪽 볼게요.
오른쪽.
위에 컷.
밑에 깼어.
왼쪽 깼어요.
오른쪽 컷. 오케이. 어레기 착지하고.
머리.
잡았어.
제발. 그렇지. 좋아요.
오케이.
약점.
모고리는 스킬 다 알겠다, 그럼.
저 시너지 돌아요.
어 웬만해선? 근데 창술 스킬 모르는 거 많아요.
나도 돌아.
잠깐만요. 사 초, 삼 초. 지금 오라 킬 거예요. 짭도발이에요. 그냥 해요.
네, 저 보고 있어서 그냥 앞에서 때릴게요.
오케이. 짭도발이었으면 오라 키지 말 걸 그랬나? 구슬 처리.
저 왼쪽에서 휘린드 돌려볼게요.
네, 저도 저기
위에 거 하나.
위에 있다.
몸에다가 몸에다가 써놨어요. 네, 몸꽝 부셨어요. 저 하나만. 아 저거 지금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. 어레기 때 들어가는 건 인정 안 돼요.
그래요. 시너지 돌아요.
잠깐만요.
고고고.
삼 초. 지금 잡아줘요.
삼 초 오케이.
잡았어.
예, 지금 딱 천축. 오케이 나이스. 오케이 맞았어요.
설마.
아 맞았어 맞았어. <laughs> 살짝 쫄았다.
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.
칠십 퍼센트 나갈 준비 나갈 준비.
시, 실력겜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큰 점 큰 점. 오른쪽으로? 오케이.
오른쪽. 오른쪽 빼, 미리.
그냥 아무데나 빼요 그냥. 오른, 가능하면 오른쪽.
폭주 찼다.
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올게요. 오케이.
이거 버서커 먹어야 돼?
아니, 다 찼어요, 찼어요.
먹어요 먹어요 먹어요. 샀어요? 이번에 오라 킬게요 그러면. 몇 초? 이십오 초?
못 봤, 못 봤어.
음,
아, 안전하게 이십 초에 갈게요. 시간 안 모자라니까. 이번에 강특 오라.
오케이.
가자.
보고.
이번에 워로드가 오른쪽 설게요.
오케이.
오케이.
걸어오고 있어요? 떴다 떴다.
거래기 중. 위에 있어요. 좋아요, 패턴.
나이스 패턴. 제가 볼게요. 구슬 이 초 확인.
구슬 아홉 시. 버서커 다 깼어.
잠깐만 나머지는 처리해줘요. 오케이 나이스. 돌진 돌진. 이번에 딜 잘 들어갔겠다. 시너지 콜. 이제부터는
남은
바로 오 초.
돌아요, 돌아요.
두 발 잡히면 콜. 저 투다예요.
나
어레기 중, 어레기 중.
어레기 착지하고 바로 시너지 모를게요.
어레, 워로드 왼쪽, 워로드 왼쪽.
잡았어.
아 까비.
빼자.
튀어요. 아래로 아래로. 따라오는 구슬 없나? 없구나.
버서커 다 부셨어.
혹시 몰라서 몇 개 깼어요, 나오면서.
오케이.
하, 정각에 구할게.
예.
오케이.
폭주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.
살짝 애매하다. 지금 각성기 십팔 초거든요?
오.
부셔줘요. 이것만.
어레기 중. 워로드 왼쪽.
나이스. 어, 나 어디가, 나 어디가.
내가 왼쪽.
캐릭터 이래. 나이스 패턴. 잠깐만요. 이 각성기만 쓰고서 잘 부실게요. 아래 확인 위치.
버텨요. 오케이. 쉴드 드림.
큰 점.
큰 점, 큰 점. 시너지 콜.
나온.
오케이.
저도 온 폭주 꺼져요.
잠깐만요. 아, 나 이거 맞는데.
구스 세 방향.
지금 시너지 고. 아, 늦었다. 까비, 까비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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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괜찮, 괜찮, 괜찮. 오른쪽으로. 다음번에 들어올 때 오락할 거예요.
정각, 정각 어둠.
구 초에 들어가죠. 사십구 초.
사십팔 초.
오케이, 사십팔. 안전하게. 고고고.
왠지 이번이나 다음에 광폭 볼 것 같아.
저 이번에 오락킬 거라 이번에 광폭 할 수도 있어요. 워로드가 오른쪽 하죠. 똑같이. 붙어야 돼요.
워로드가 왼쪽 아닌가 그러면?
아, 오케이.
아 이거 자리가
애매한데? 잡을게요. 구슬 부시.
구슬 봤지?
구슬 위치 확인. 다 부셨어요?
광복된 것 같아요.
광폭, 광폭.
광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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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폭 붙어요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, 어.
오른쪽으로 똑같이 나갈 거예요.
지금
지금. 나이스. 시간 엄청 베스트.
생존만 하자. 어.
다음번에 진짜 생존만 하면 돼요.
정각 가죠.
오십육 초에 들어갈게.
피 애매하니까 한번 돌릴게요. 이번에 잘 버티면은 다음번에 들어가기 전에 각성기 해서 오라 채울 수 있어요.
아, 오케이.
어.
이번만 버티죠. 고고.
불안하면 이번에 워로드 각성 워로드 각성 써도 되고.
원경만 있으면 될 것 같아.
네, 형 각성 써서 버텨주세요.
어차피 나는
큰 점 같아요.
큰점, 큰점. 붙어요. 시너지 그냥 넣어요. 소닉, 소닉.
소닉, 소닉, 소닉.
와, 잠깐만 꼈어.
아,
어, 저한테서 계속 소닉 하니까 끝나고 부활할게요.
야, 시체, 시체 매너 없냐?
<laughs>
이거 갇혔는데?
어, 잠깐만 나 갇혔는데?
아, 어차피 다행이다.
어, 감사합니다. 어, 나이스, 나이스. 피했어요? 오케이.
손,
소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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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닉.
소닉, 소닉, 소닉. 저거 저 같은데?
콜 좀.
오케이, 피했다, 피했다.
끝났어요. 어레기, 어레기, 어레기.
어레기, 어레기 착지할 때 각성기 쓸 거예요.
내려오고
착지할 때 각성기부터 쓸게요, 저는. 받아요, 다들. 맞아요, 맞아요. 튀어요, 튀어요. 튀어, 튀어. 오른쪽, 오른쪽. 똑같이 나와요.
야, 이게 사기지, 이게.
잠깐만요.
각성기 한 번에 다쳐.
진짜 쫄몹 있으면 한 마리만 남겨줘요, 오른쪽에. 이번에 아드와요.
없을 걸 아까 못 본 것 같아.
좀 감이 있지 않을까요?
아래쪽에 있으니까 아래쪽 걸로 채우고 올게요. 제가 한 대 치면 각성, 각성 차요. 오라. 쉴드 한번 써줄게요. 있어요?
아, 나도 먹어줄까?
아, 이거, 이걸로 피 차요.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오케이, 오라 온.
가자.
신호, 신호.
잠만요. 던지고.
움직임 보고 가죠.
네, 움직임 보고.
아드와염이니까. 살짝 오른쪽 위로.
지금 일곱 시.
여섯 시. 응.
어디?
여섯 시, 다섯 시, 여섯 시.
빼기, 빼기, 빼기 밑.
여 여 한 열한 시에 보고 있어요 이제.
어, 빼기 밑.
준비. 어시.
오케이, 위, 위치 확인, 위치 확인.
소닉 생각해요.
큰 점.
위에 깰게요.
구슬 위에.
아래 건 다 깨졌어요.
위에 다 깼어요.
아, 잠 아래 거 두 개 정도 남았다. 아, 오케이, 부셨어요. 부셨어. 쉴드. 버텨요, 버텨. 이제 그냥 산책해도 돼요. 버텨요.
어레기, 어레기.
어레기, 어레기.
어레기, 어레기. 어레기.
내가 오른쪽.
할게요.
항상 스펠 생각해요.
시너지 그냥 지금 넣을게요. 돌려요. 되는 사람만 돌려요. 소닉, 소닉.
소닉, 소닉, 소닉.
소닉.
저 같은데?
형 물약. 물약 먹어요.
아닌가?
지금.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, 됐다.
빼자, 빼자.
튀어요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천천히 와도 돼요. 시간 많아요. 이번에 오라 먹고, 아, 아 강타, 강타래. 저거 먹고 오라 캘 거예요.
아드와염, 아드와염.
한 번 더. 폭주 꺼져요?
아, 아니요. 오십 퍼센트 남았어요.
각성약 있죠?
예.
십 초에 들어갈게.
네, 그럼 이번에도 하고 다음번에도 돼요.
십 초에 들어갈게, 십 초.
이번에 나드와요?
응.
네, 이번에도 하자요.
고고.
피 한번 채울게요. 던지고, 잠깐만.
한번 움직이고 가죠.
한번, 오케이. 아홉 시, 아홉 시, 아홉 시.
오른쪽?
이거 부셔줘요, 구슬.
내가 오른쪽.
네, 아홉 시, 아홉 시. 다, 다 같이 아홉 시 그냥. 딜타임, 딜타임. 다 같이 아홉 시.
내려와요.
아, 예엠병, 씨.
네, 천천히 와요, 천천히 와요, 천천히 와요.
암수 좀 늦었어, 미안.
괜춘, 괜춘, 괜춘.
구슬 위에.
아, 구슬, 잠깐만, 구슬 처리 좀 해줘요, 저. 위에 건 제가 볼게요. 아래 거만 부셔줘요. 나이스.
어, 큰 점, 큰 점.
큰 점, 큰 점.
홀라 쪽.
착지.
구슬 다 꺼.
내려와도 돼요.
나이스. 한 번 더 큰 점.
큰 점, 큰 점, 홀라 쪽.
저 이번 각성기 쓸게요. 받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무조건 맞아요.
시너지, 시너지.
시너지, 시너지 고.
나 발랐어.
나도.
오케이. 튀어요, 튀어요. 오른쪽 똑같이.
응, 오른쪽.
잠깐만, 저 이거 한 번만 채우고 갈게요. 이거 하면 오라 차요. 오케이, 됐어. 오라 온. 이번에도 아도아요.
생존만 하자. 이십 퍼센트 미만 같다.
특화 물약 십사 초.
나, 나 아드 십사 초.
저도.
음, 기다려요, 기다려요.
아, 나 물약이 두 개밖에 없는데.
천천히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두 개면 한 턴은 버티잖아요.
지금 이번에 각성약 먹을게요.
오케이. 지금 먹으시고.
저는
잠깐만, 피 한번 채우고 지금 갈게요.
나, 응, 고고.
여기서 멈췄다가 움직임 보고
나 아드와?
네, 한번.
여기서.
지금 아홉 시, 아홉 시. 빨리 와요.
오른쪽, 오른쪽.
아홉 시, 아홉 시. 아, 잠깐만. 세 시, 세 시, 세 시.
어.
바뀌었어. 세 시, 세 시. 세, 네 시 쪽. 들어가서 바로 백 잡으면 돼요, 여기로. 패턴 개 나이스. 구슬 잡을게요. 최대한 볼게요. 큰, 저거, 저거, 저 못 살려줘요. 구슬 봐야 돼요.
산책, 산책.
큰점.
거.
붙어요. 안 되면 떨어지고. 시너지 오 초.
나 온.
잠깐만 소닉,
소닉, 소닉, 소닉,
한층 한층 소닉 소닉 소닉.
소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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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닉.
소닉, 소닉.
제 쪽, 제 쪽. 홀 홀나 쪽.
나이스 넬라.
끝났어요.
됐어요, 됐어. 끝, 끝, 끝.
시너지 한번 내려오면 시너지.
어레기, 어레기.
착지하면 한번 시너지 넣을게요. 러쉬 되면 꽂아봐요.
쿨은 되는데 얘가
아 안되겠다.
빼자.
티티티. 이번엔 오라 안 돼요. 다음 번 오라 돼요.
나, 나 다 썼어.
네. 다 쓴 게 맞아요. 이번에 한 턴 참고 폭주 몇 얼마 남았어요?
음.
오십 퍼요.
진짜 애매하네. 기다렸다 확실하게 할래요? 삼십 초. 어떻게 해요?
확실하게 하자.
꺼져요.
맞아요? 네 그럼 강 그냥 고.
고고고고.
잠깐만. 오라 킬 때만 위치 확인할게요.
신, 신호 없지?
지금은 그냥 하고. 아래쪽 아 옆쪽이네.
이쪽이라 본다, 난.
그러네.
소닉, 아니구나.
무조건 구슬 나이스!
오!
와.
아 나이스.
너무 빨리 잡았는데?
아.
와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지.
나이스.
이거거든.
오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뭐야, 뭐야, 깬 거야?
아 나이스.
깼어.
와, 축하, 축하.
이제 도전 가야지. 이제 시련 같은 도전 가야지.
수고했어, 다들 진짜.
와 이거지, 이거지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와, 수고했어, 수고했어요.
나이스. 무조건 버서커 잔열. 와 사십칠 퍼 뭐야.
준비하시죠.
금손 버섯도.
와.
<laughs>
와,
<laughs> 와, 나 투사야.
와.
예.
형님도 준비하시고.
딱 저게 맞는 지표예요. 저게 정확한 지표.
음.